근데 저 반이 줄어들어서 그렇게까지 필요 없는데요. 원장님, 사과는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죠. 왜 저까지 창피하게 만드세요? 부족했다는 게 아니라 잘못됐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제 말이 좀 어렵나요? 저 뭐든지 설명 쉽게 하는 걸로 유명한데. 원장님이 부순 건 제 찬영고 수업이 아니라 우리 신뢰예요. 한 5년 전부터 원장님이나 부원장님 불안해하셨던 거 저 알고 있었어요. 바보도 알 수 있었을 거예요. 다른 학원에서 전화라도 온 날은 기가 막히게 불러다가 원장님께서 우리의 우정, 의리 강조하셨으니까요. 근데 저 상관없었어요. 오히려 내가 믿음을 좀 못 드렸나 보다. 그렇게 생각해서 학원이 원하는 계약 조건 거의 군말 없이 따랐어요. 저 대치동 한복판에 얼굴 걸고 나서 무단횡단 한 번도 안 했어요. 뭐 소문 조금이라도 잘못 나서 학원에 폐 끼칠까봐 욕도 한 번 안 했다고요. 네, 감사해서 그랬어요. 어려울 때 도와주셨으니까. 뭐 동생 학비, 아버지 병원비? 근데 저 그 공짜로 받은 거 하나도 없었어요. 그거 다 값을 해주신 거지 그냥 던져주신 거 아니잖아요. 근데 왜 적선한 것처럼 말씀하세요? 저 때때로 원장님한테 서운했지만 그래도 이만하면 좋은 관계다 싶었어요. 애들 몇 명보다 서혜진이 더 중요하다면서요. 저 그 말씀 믿었어요. 학원 커가는 거 보면서는 나름 보람도 느꼈어요. 근데 그거 다 원장님 거라고 생각하고 계셨나 봐요. 말씀 잘하셨네요. 강북간이 제 거예요? 그 키워서 저 가져요? 원장님! 원장님 왜 이렇게 변하신 거예요? 그거 저 주말도 없이 하루에 15시간 일해서 번 대가예요. 아씨, 모르겠다. 아, 힘들어.